안녕하세요. stock119 임광묵 대표입니다. 팔월 일일, 아, 오늘 팔월 달에 첫 매매일이었습니다. 아, 목요일 장마감 유튜브 방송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시간은 오후 세 시 사십일 분, 약 십일 분 전에 장마감을 했으니까요. 자, 오늘은 한국의 팔월 달에 첫 매매일, 좀 전에 장마감을 했는데요. 어, 그에 앞서서 오늘 새벽, 오늘 새벽은 어떤, 어떤 시간이라고 말할 수가 있죠? 어, 우리 한국의 아침 시간, 새벽 시간은 어, 미국의, 미국 동부 지역의 칠월 삼십일일, 칠월 삼십일일, 어, 장마감 시간이 아니었습니까? 우리나라 시간으로 오늘 새벽에 확인할 수 있었던 미국의 칠월 마지막, 칠월 마지막 매매일에, 어, 미국 증시의 모습을 보시면서 여러분들은 어떤 생각을 하셨습니까? 어제 제가 우리나라 시간 오후에 장마감 방송에서, 어, 이런 말씀 드렸죠. 어, 저는 에프오엠씨, 에프오엠씨에서 뭔가 깜짝, 깜짝 희소식이 나올 것 같다라는 말씀도 드렸었고, 감히 말씀드렸지만 조정의 끝에 대해서도 말씀을 드렸었죠. 그리고, 어, 그동안에 계속 강조를 했다시피, 아, 경기선을 믿어보자, 이런 말씀을 드렸었고요. 어제 그 미국 증시의 급등, 미국 증시의 급등의 모습을 보면서, 어, 여러분들 어제 그 미리 예상드렸던 이런 부분들이, 어, 정확하게, 저는 그냥 예상 드린 거예요. 어, 언제나처럼 뒷북이 아닌, 어, 미리 예상을 드린다고 했던 것처럼 예상을 드렸는데, 어, 그래도 아마도 여러분들이, 아, stock119 채널의 임광묵 대표가 그래도 비교적 소신있게, 소신있게, 어, 시장을 미리 사전에 잘 예측을 해서 안내를 해주고 있구나, 이런 생각을 하시지 않았을까. 그래서 저는 스스로 오늘, 어, 제 나름대로, 아, 그래도 어떤 역할을, 어, 나름의 역할을 하고 있다, 이런 생각에 있어서 어떤 자존감이라고 할까요? 자부심, 이런 것들이, 어, 조금은, 조금은, 아, 그 스스로 느껴보는 그런 하루였습니다. 자, 그 미국 증시 차트를 먼저 한번 보실까요? 어, 지금 화면에 보시는 차트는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요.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 자, 역시 어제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가 이렇게 급등을 했죠. 어, 사실상, 어, 여기 이틀 전, 그 전날 제가 이 급락, 급락 지점, 어, 이런 변동성이 나오는 이유에 대해서는 또 어제 장마감 방송에서 말씀을 드렸으니까 확인을 해보시고요. 또 그 전날에, 어, 장중 고가보다도 높은 종가를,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어, 이, 이 장대 음봉은 속임수 장대 음봉이었다라는, 어, 제가 말씀드렸던 그런 맥락하고, 어, 비슷한 그런 그, 어, 해석이 가능하다라고 할 수가 있겠죠. 자, 어쨌든 지금 보시면은 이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가 어쨌든 이 구간에서 역시 이 구간 아래 부분은 제가 undershooting이라고 말씀드렸고, 이 undershooting은 바로 회복이 돼서 이렇게 다시, 다시 새로운, 어, 출발의 그 출발의 그 어, 교두보, 교두보를 확보하는 그런 그 장대 양봉이 형성이 됐다. 이렇게 그 말은 조금 흔들린다고 하더라도 어, 당분간 반등 추세는 이어갈 수 있을 것으로 보여진다. 이렇게 일단은요 그렇게 해석이 되는 부분이라는 거 여러분들이 어, 참고하시면 될 것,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어, 나스닥도 한번 보실까요? 나스닥 역시 어, 어떠, 어떻습니까? 나스닥 역시 이번에 그, 어, 나스닥 사실 나스닥이 그 필라델피아 반도체는 어, 반도체하고 에이아이, 에이아이의 어, 그, 어, 그 도전, 도전에 대한 그런 그 의구심에 대한 어, 그런 그 어, 시장에서의 우려감들로 인해서 이렇게 어떻게 보면 우려감이라는 거는 어, 우려감이라고 하는 거는 그 가장 큰 우려감이라고 하는 거는 경기가 그 경기가 보장이 돼 있나. 그러니까 말하자면은 에이아이에 대한 경기가 어, 믿을만한가, 반도체에 대한 경기가 믿을만한가, 이런 거에 대해서 어, 어떤 의구심이 나왔기 때문에 이렇게 그 undershooting이 형성이 됐지만 어, 그걸 믿어야 된다, 경기선을 믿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으니까 이렇게 복원이 됐다라는 거 알 수가 있고요. 어, 반면에 나스닥 같은 경우에는 아, 지금 좀 전에 보여드렸다가 다시 지금 어, 나스닥 같은 경우에는 어, 아직 경기선까지 내려오지도 않았어요, 사실은요. 그러니까 어, 반도체나 에이아이의 그 거품론을 제외하면은 어, 그런대로 어떤 경기의 우려를 어, 하는 수준은 아니었다라는 거 확인할 수가 있고, 오히려 나스닥 같은 경우는 이렇게 수급선, 어, 수급선으로 다시 돌아왔다. 어, 수급선으로 다시 복귀하는 어, 일단은 또 긍정적인 어, 우리가 기대를 가질 수 있는 그런 모습으로 어제 마무리가 됐다라는 걸 확인할 수가 있고요. 또 이제 필라델피아 반도체가 그 나스닥 지수에 영향을 주고, 또 일부 종목들이 에스앤피 오백에 좀 들어가 있다라고 했잖아요. 에스앤피 오백은 더 안전했죠. 수급선 위에서 이렇게 꼬리를 만들었고, 자, 이렇게 다시, 어, 다시 이렇게 물론 이제 이 중앙, 어, 볼린저 밴드 중앙선에서 저항이 있긴 하지만 역시 이 수급선에 대한 어떤 신뢰감이 굉장히 두터웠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는 에스앤피 오백, 에스앤피 오백, 특히 에스앤피 오백 같은 경우에는 에이아이 관련주들보다도 어, 여타의 가치주들의, 여타의 가치주들의 비중이 더 많다라는 거 여러분들 알고 있으니까 역시 소외주들이나, 어, 여타의 가치주들은, 어, 그 이번에 한 이 주 정도에 형성된 그 미국의 그 변동성 속에서도 비교적 안정적인 흐름을 보였다. 비교적 안정적인 흐름을 보였다. 이렇게 알 수가 있는 부분이겠습니다. 자, 뭐 삼십 개 종목으로 형성이 돼 있는 다우, 다우지수 한번 보실까요? 어떤가요? 다우지수는 이렇게 보시니까 오히려 이렇게 단기간에도 굉장히 오히려 우상향, 우상향 흐름. 어, 다우지수는 삼십 개 종목으로 어, 가중평균 없이, 시가 가중평균 없이 n분의 일로 어, 산정하는 방식이라고 했죠. 오히려 그 다우 삼십 종목에 들어가 있는 어, 전통적인 가치주들, 어, 은행주들 많이 들어가 있고요. 쉐브론 같은 종목들, 에너지 관련 종목들 들어가 있고, 어, 그 에이아이, 에이아이 그 Magnificent Seven 중에서는 세 종목밖에 안 들어가 있다고 했으니까 오히려 이렇게 안정적인 모습을 보여줬다. 이런 측면에서 역시 미국은, 미국은 어, 어, 뭐 제가 말씀드리다시피 항상 자주 강조하다시피 골디락스, 그리고 지금, 어, 그 대기 모드에 있는 금리 인하, 이런 것들이, 어, 역시 작용을 하고 있는 시장이었다. 다만, 다만 그 엔비디아 그리고 테슬라 일부, 어, 팬덤 또는 밈 종목, 그리고 그로 인한 그 Magnificent Seven의 어, 그 흔들림까지, 그런 부분들이 단기의 변동성을 유발한 것 뿐이다. 이렇게 미국 증시를, 어, 그 해석을 다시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어제 그 미국 증시가 새롭게, 어, 어, 새롭게가 아니고 어제 미국 증시가 원래의 모습으로, 어, 강하게 복원이 되는 그런 모습을 확인했으니까요. 자, 여기서 엔비디아의 모습 한번 다시 확인해 볼까요? 자, 엔비디아 차트가 이렇게 보시면은 멀리서 보시면은, 어, 멀리서 보면은 이렇게 뭐 굉장히 안정적이죠. 어, 액면 분할 이후에, 액면 분할 하기 전에는, 어, 천이백 달러 수준에 있었다라면은 액면 분할 이후에는 이렇게, 어, 백 달러, 십 대 일 액면 분할을 했으니까, 어, 백 달러 수준에서 머물러 있는데 굉장히 완만한 것 같지만 여기 한번 보세요. 여기 마우스. 자, 삼십 일 날 백이 달러, 어제 고가 백십팔 달러, 거의 이십 퍼센트가 움직였다라는 거. 이렇게 전체적으로 보면 완만한 것 같지만 최근에 굉장한 이십 퍼센트 이상, 이틀 동안 이십 퍼센트 이상의 volatility, 변동성을 보였다라는 거 확인할 수가 있고요. 자, 이런 그 확인 과정 중에 역시 엔비디아도 제가 저번에 말씀드렸던 백십육 달러, 백십칠 달러, 백십팔 달러 라인은, 어, 엔비디아의, 어, 제가 어제도 이런 표현을 썼어요. 썩어도 준치. 썩어도 준치 이런 말 썼잖아요. 당분간 그 라인이, 그 라인이, 어, 엔비디아의 지지 라인으로 볼 거다라고 말씀을 드렸으니까 칠월 삼십일 날 나타난 이, 어, 이건 역시 undershooting이었다. 그리고 하루 만에 이렇게 복원이 됐다. 그리고 더군다나 어제 모건 스탠리라고 하는 아이비, 모건 스탠리라고 하는 그, 어, 아이비에서는요, top pick 종목으로 엔비디아를 역시 top pick 종목으로 선정을 했고, 역시 엔비디아가 역시 지금 도전을 받고 있지만, 여러 가지 도전을 받고 있지만 아직까지는 건재하다, 이런 것들을 확인을 시켜주는 어제의 우리 한국 시간으로는 오늘 새벽 시간에, 어, 만들어진 미국 증시의 모습이었습니다. 자, 여기에서요. 그러면 왜 엔비디아가 이렇게 최근에 그 에이아이 그리고 파-, 어, 필라델피아 반도체를 가지고 어, 이렇게 단기의 변동성을 만들었나, 이거에 대해서 제가 그 이유는, 어, 파생상품의 어, 영향이다라고 항상 말씀드리고 있고, 엔비디아나 테슬라나 매그니피센트 세븐들 같은 경우에 어, 주식 옵션들이 다, 어, 연결이 되어 있다. 그래서 그런 종목들의 이해관계로 인해서, 어, 단기적으로 변동성이 나올 수 있는 그런 상황이었다. 실제적으로 그런 변동성이 나왔으니까, 아, 그런 상황이 연출이 됐구나라고 우리가 추측을 할 수 있는 부분인데요. 어, 여러분들이 임광묵 대표는 그런 맥락에, 어, 강조를 자주 하는데, 어, 그 근거에 대해서 정말 그럴까? 파생상품을 여러분들은 잘 모르실 테니까요. 제가 좀 몇 가지 그 뉴스들이 그런 걸, 어, 간접적으로 우회적으로, 어, 저의 얘기가, 저의 추측이 맞다라는 거를, 어, 간접적으로 이렇게, 어, 증명을 해주는 그런 기사들이 있어서 여러분들과 함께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 우리 도박이라는, 도박에서 도박하는, 도박하면 절대 안 되는 거 아시죠? 근데 도박을 하다 보면 실제적으로 돈을 버는 사람은 도박 참가자가 아니라 하우스, <laughs> 하우스를, 어, 하우스에 그 판을 차려준 하우스만 돈을 번다, 이런 얘기가 있어요. 어, 그, 그 도박에 참여하는 사람들은 폐인이 되니까. 제가 보기에는, 아, 저 태생부터 키움증권이라는 증권사 요즘 많이 크긴 했죠. 십 위권까지 들어왔으니까. 근데 뭐 키움증권이 어, 지점도 영업점도 없고 온라인 위주로 하면서 나름의 아이비 흉내는 내고 있지만, 저는 어, 원래부터 예전에 처음에 키움증권 뭐 이렇게 등장했을 때 그 이박사라고 하는 이상하게 생긴 그 가수가, 어, 광고도 하고 그랬었죠. 근데 그런 이미지, 그리고 또한 이 키움증권이 어, 개미들의 도박판을 조장하는 건 아닐까. 전 개인적으로 그런 생각도 하고 있으니까요. 자, 보시면은 키움증권, 키움증권이 어, 여기 보시면은 해외 주식하고 파생상품 거래량 증가로 인한 수수료 수익 증가. 여러분들 여기만 보더라도 이 키움증권을 통해 가지고 우리 한국 개인들이 해외 주식하고 해외 파생상품에, 어, 그 참여를 얼마나 많이 하고 있는지, 이게 이제 고스란히 아까 그 하우스에서 하우스만 돈 번, 벌듯이 키움증권의 수익으로, 어, 이어졌다, 이런 얘기인데요. 이렇게 지금 키움증권 창구를 통해 가지고, 어, 파생시장에 뛰어들고 있다. 여기에 지금 대표적인 것들이 그 엔비디아 옵션이라는 거 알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쪽에서도 또 하나의 기사를 보시면은, 어, 저희 사무실 옆에 그 예탁원 있다고 말씀드렸죠. 그 예탁원, 어, 해외 주식이라든지, 어, 해외 디알이라든지 그 외국으로 나가는 그런 그 투자들은요, 우리 한국에 있는 증권사에서, 어, 계좌 개설해 가지고 예탁원을 한번 통과를 해야 됩니다. 예탁원 계좌를 한번 예, 예탁원, 예탁결제원이라고 하는, 예탁원이라고 하는 그 어카운트를 한번 통과를 해가지고 외국의 증권사로 연결되게 돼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모든 집계가 이제 한국 예탁원에서 추정할 수가 있는데, 여기도 보시면은 지금, 어, 칠월 이십사일부터 삼십일까지 보이시죠? 칠월 이십사일부터 삼십일까지 이때가 무슨 기간이었습니까? 어, 주가의 폭락 기간이었죠. 그때 해외 주식 순매수 일 위에서 사 위가 모두 레버리지 상장 지수 펀드다 이렇게. 자, 레버리지 상장 이 얘기는요, 어, 투기, 투기에, 투기 종목들, 즉 특히 이 이티에프잖아요. 이티에프 역시 파생상품의 영역이니까 여기에 가담을 했다라는 걸 알 수가 있고, 어, 특히 프리쉐어, 프로쉐어즈, 저 프로쉐어즈라는 이, 어, 미국의 자산운용사 별로 안 좋아하는데요. 여기 정말 그 살짝 이름을 프로쉐어즈, 이거 shares라는 말 어디에서 들어보셨습니까? 블, 블랙록의 아이쉐어즈 있잖아요. 그러니까 마치 어, 외국에 있는 사람들은 어, 프로쉐어즈 하면은 아이쉐어즈를, 어, 떠올리면서 어, 블랙록하고 연관이 있나? 이렇게 오해할 수 있는 이름을 쓰고 있다라는 거. 그리고 여기 보세요. 티큐큐큐. 원래 큐큐큐 이런 거가요. 자, 울트라 프로 큐큐큐인데 그냥 큐큐큐는, 어, 얘네들 프로쉐어즈 것이 아니고, 어, 저기 한 오 위권 정도에 있는 인베스코라고 하는 미국의 자산운용사가 있어요. 거기에서 건전하게 큐큐큐 이런 걸 하는데 여기에다가 세 배, 세 배, 레버리지, 그냥 레버리지도 아니에요. 세 배, 여기 세 배라고 써있죠. 어, 나스닥 백을 뭐 세 배로 추종하는 이렇게 투기적으로 만들어 놓은 이 큐큐큐 이런 것들을, 어, 프로쉐어스 얘네들이 한국에서도 굉장히 많이 홍보를 하고 있어요. 왜냐면은 한국에 있는 개미들이 어, 이제 그 예탁원 통해서 미국 시장에서 이걸 매매를 하면은, 어, 상당의 수수료를 프로쉐어즈가 가져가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한국에서, 어, 홍보를 많이 하는 그런 미국의 그 자산운용사인데, 대표적인 자산운용사인데, 제가 이 회사 안 좋아하는 이유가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름도 아이쉐어즈 비슷하게 썼고, 그 다음에 이, 어, 티큐큐큐, 울트라 프로 큐큐큐 이거 약간 저기 인베스코 거, 인베스코 거 따와가지고 하고 있는 것 같잖아요. 그리고 프로 저기 아이쉐어즈나 인베스코는 미국의 오 위 안에 들어가거든요. 그러면 그 예를 들어서 한국에 있는 주식 잘 모르는 사람들, 어, 프로쉐어즈 이름 어디서 많이 들어본 것 같다. 어, 큐큐큐? 어, 이거 인베스코, 어, 관련된데 괜찮은 데인 거 보다 이러면서 이 자산운용사에서 운영하는 이런 상품들을, 어, 어, 매수하도록 꼬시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는데, 실제적으로 여기 보시면은, 어, 이 기간 주식 폭락하는 기간에 이거 많이 샀다고 하잖아요. 자, 이런 부분도 여기 보시면은, 어, 최근 한 달간 마이너스 십육 퍼센트의 하락률을 보였다. 이 고스란히, 고스란히, 어, 이런, 어, 도박으로 말하자면은, 어, 도박의 어떤 하우스 역할을 하는 그런, 어, 그런, 어, 그 중, 중개, 중개 기관들을 통해서 이렇게 잘못 매매를 하면은, 어, 손실을 많이 볼 수도 있다라는 거 여러분들이 경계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그 시장 한국도 좀 많이 반등했잖아요. 어느덧 이제 어, 마디지수, 마디지수 저항을 받긴 했지만 이제 한국도 코스피가 뭐 다시 오늘 장중에 어, 이천팔백 가까이 어, 마디지수 저항을 받, 받았지만 이천팔백 가까이 올라왔고, 그 다음에 코스닥도 제가 어, 그 선물 수급 때문에 코스피가 먼저 움직일 거다 말씀드렸고, 어, 코, 그리고 나서 코스닥 움직일 거다 말씀드렸죠. 코스닥도 뭐 많이 올라왔죠, 이제요. 어, 어, 팔백십삼까지 올라왔으니까, 물론 이제 코스닥도 팔백이십 마디지수가 남아있다라는 거는, 어, 참고하시고, 자, 이제 미국에서요, 일단은 그 조정, 그 변동성을 어, 변동성을 마무리하면서 이제 상승 쪽으로 방향을 다시 틀었으니까 약간의 부침이 있다고 하더라도, 또 그리고 이제 어제 이 에프오엠씨에서 그 조금 힌트를 줬잖아요. 제가 에프오엠씨에서 좀 뭐가 나올 것 같다라고 예상을 드렸던 것처럼, 아, 그런 힌트들이 있으니까 여러분들, 어, 종목들, 특히, 어, 어제도 그 와튼스쿨의 그, 어, 그 교수, 교수가, 어, 얘기했던 것처럼 어, 그, 이 소외주들, 특히 이제 한국의 valuation 매력이 있는 종목들이 있으니까 그런 종목들을 한번 잘, 잘 한번 여러분들이, 어, 그 인내심을 가지고, 어, 계속해서, 어, 믿음을 가지고, 어, 잘 홀딩을 해 나가, 나가 보시기를 바랍니다. 제가 옆에서요, 러닝메이트 역할 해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잘 마무리 하시고요. 내일 금요일이어서요, 어, 특이사항 있으면은 장마감 방송하고, 특이사항 없으면은 주말에 합해서, 어, 다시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전화가 오네요. 아, 이만 마무리하겠습니다. 내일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